저기요, 혹시 쌈장이세요? 저희가 예전에 재밌는 거 많이 찍어놨거든요. 아직 못 보셨죠? 저랑 지금부터 같이 봐요. 구독 깜빡하신 거 아니죠? 구독 꼭 해주시고요. 좋아요도.
쌈밥.
김자홍 씨, 당신은 죽었습니다. 김자홍 씨 전문 저승사자 인사드립니다. 저와 같이 저승으로 가셔야 됩니다. 김수홍 씨 맞으시죠? 김수홍 씨. 김 혹시 쉑쉑버거 어떻게 가는지 아세요?
쌈밥.
이쪽으로 쭉 걸어가시면 시집에서 한 블럭만 더 가시면 돼요.
아, 그러니까 이쪽으로 오지게 쭉 가다가 저쪽으로 지려버리고 이렇게 내리고 쭉 해버리면 되는 거예요.
아니요, 그냥 한 칸만 내려가서 이렇게 쭉 가시면 돼요.
아, 설명 김오지. 이거 먹고 나면요, 쌤 오칠이도 놀라 애취하는 부분이래요.
저도 먹고 싶어요.
인정?
예.
인정?
예.
아, 아, 오지고지리고 let's go.
쌈밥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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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일일구 불러도 될까요?
아, 이거, 이거 제 거 아니에요. 이거 제 거.
아, 괜찮아요.
아, 이거 제 거 아니에요.
네. 아니요. 이거 핸드폰도 아니에요?
아, 이거 제 건데 이거 제 거 아니.
아,
아, 아, 이거 주인 아니세요, 이거? 이거 좀 가져가세요, 이거. 쌈밥. 나, 나 알지? 너 맞지? 여기서 만나네. 석진이, 석진이. 나 준호. 원석이.
정원석?
정원석.
정원석?
야.
잘생겼네.
잘생겼. 아, 민수. 아, 민수 너 기억 안 나?
아, 한동훈.
야, 한동훈 씨. 아, 야.
쌈밥.
너, 너, 너. 사랑의 배터리를 채워줘요. 뭐 하세요? 삐까?
쌈밥.
어머님, 아버님, 보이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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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루.
쌈밥. 쌈밥.
すみません、すみません。こんにちは。日本人の한국 마크집 어디노 올리브영급? 파리바게뜨の 마크집 인정です. 어, 인정です. 노인정です. 인정 ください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아, 백종구나.
백종원. 예, おいしい.
바크보크타.
예, おいしい.
아, 하우하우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쌈밥.
오랜만이다. 잘 지냈니? 탕수육 참 좋아하거든요. 많이 사주시고. 오랜만이다. 잘 지냈어? 오랜만이다. 잘 지냈어?
쌈밥.
이쪽으로.
쌈밥.
이쪽으로요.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.
이쪽으로 쭉 가시면.
아, 이쪽으로. 네. 감사합니다.
쌈밥.